순간적으로 분위기가 묘해질 수밖에 없다고. 근데 뭐 이걸 가지고 내가 뭐 그 남자 품에 안긴 것도 아니고 참 뭐라 하기도 애매하거든요. 그러니까 남자도 뭔가 당황스러우면서도 마음이 깰랑거리는 게 그 묘한 섹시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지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마선생입니다. 오늘은요, 뭐 제목에서 말한 바와 같이 남자들이 의외로 여자에게서 섹시한 매력을 느끼는 행동 또는 말, 그것도 여자들이 느꼈을 때 아니 그 정도까지라고? 이렇게 생각이 드는 의외 포인트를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건요, 제가 요즘에 준비하고 있는 그 와디즈 펀딩 있죠. 마선생의 프리미엄 연애 클래스, 여기에 집어넣으려고 했던 내용인데 어쩔 수 없이 막 추리고 추리다 보니까요, 빠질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 있잖아요. 그것만 골라가지고 이렇게 유튜브의 영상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겁니다. 뭐 탈락했다고 해가지고 절대 뭐 잔챙이들이 아니야. 그리고 반대로 아니 뭐 이 정도 꿀팁이 탈락을 했으면은 도대체 본 내용은 어느 정도 퀄리티라는 거야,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일단은 알림 신청이라도 해두세요. 어차피 알림 신청은 공짜거든요. 그리고 그것만 해도 제가 따로 또 무료 강의를 보내드릴 거니까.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말할 때 그리고 웃을 때 절대 입을 가리지 않는다. 참 이게요, 아무리 얘기해도 진짜 안 되더라고요. 여성분들이 뭐 본인의 외모를 뭐 쓸데없이 뭐 과대평가할 필요는 없겠지만 또 이게 본인 스스로 너무 과소평가하는 것도요 진짜 문제야. 오히려 연애를 방해한다고. 웃을 때 그 스스로의 입 있잖아. 그리고 말할 때도 마찬가지. 이게 정말 스스로 느끼기에 되게 부끄럽나 봐. 때로는 아 되게 별로로 보이겠지? 막 이런 생각이 계속 드나 봐요. 그래서 웃을 때 또는 말할 때 남자랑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쳐다볼 때 왜 그렇게 자기 얼굴을 자기 입을 막 그렇게 못 가려서 안 가리냐. 내 말은 이 말입니다. 뭐 웃을 때도 <laughs> 뭐 말할 때도 아 근데 아 저기 근데요, 마주보고 이렇게 쳐다볼 때도 아 왜요? 뭐 이걸요 조금 거창하게 해석을 하자면요, 결국엔 자기 스스로 이 자존감이 부족하다는 증거인데 아무리 제가 영상을 통해 가지고 괜찮다, 진짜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, 괜찮아, 이렇게 그 사람을 지하실에서 막 끌어올리려고 해도 아니 제가 치열이 고르지 않아서 그래요. 아 제가 좀 잇몸이 많이 보여서 그렇다고요. 본인이 그렇게 계속 아니다, 나는 지하가 잘 어울린다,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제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근데 봐봐요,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행동을요 남자가 똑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. 안녕하세요. 저 혹시 <laughs> 어때요? 막 되게 매력적이야? 막 손으로 입을 가리는 모습이 사람이 되게 막 생각이 많고 신중해 보여? 그리고 얼굴 적당히 가리니까 왠지 모르게 막 신비감도 조성되고 그런 생각이 드냐고요. 아 물론 막 웃을 때 이렇게 적당히 막 손을 가린다거나 아니면 막 쳐다볼 때 아 뭐? 이렇게 수줍어하는 모습이 때로는 뭐 귀엽고 사랑스러워 보일 때도 있죠, 당연히. 근데 이거를 앵간치 해야죠. 요즘 여성분들의 한 3분의 1 정도는 이러시는 것 같아. 너무 그게 과해. 아, 도대체 왜 그러지? 아니 왜 그렇게 말하고 막 이럴 때 막 입을 못 가려서 안달이지? 아직도 반윤이 때 막 이렇게 입 가리는 거, 그거 이게 유행이 아직 안 끝난 건가? 하도 이러다 보니까 웃을 때 시원하게 입꼬리를 쫙쫙 올리면서 웃는 여자, 그리고 눈이 맞췄을 때 당당하게 막 이렇게 손 올려가지고 얼굴 가리지 않고 딱 쳐다볼 줄 아는 여자, 그리고 말할 때도 막 이렇게 막 가리면서, 보통 이렇게 손으로 입 가리는 사람들이 말끝도 흐립니다. 자신의 말을 또박또박 정말 자신감 넘치게 당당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여성이 당연히 섹시해 보이죠. 정말 다른 여성들과는 다르게 눈에 확 띌 만큼 매력적으로 느껴진다고요. 비슷한 맥락으로 머리카락 계속 만지는 여자 막, 그리고 옷매무새도 좀 과하다 싶게 계속 만지작거리는 여자, 일단 산만하고요. 그 스스로의 자신감이 떨어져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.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다고요. 뭐? 그리고 두 번째, 이 남자에 대한 칭찬을요, 대놓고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툭 던질 수 있는 여자. 역시나 이런 여자 되게 뜬금포로 매력적이고 섹시하게 느껴집니다. 이 상대방, 그러니까 그 남자에 대한 뭐 칭찬, 인정 이것도요, 결국에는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, 자신감으로 연결될 수가 있거든요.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남자에게 인정과 칭찬을 잘 해줘라, 이 말은요 그 어떤 연애 유튜버도 부정할 수 없는 연애 진리잖아. 근데 이게 꼭 곧이곧대로 안 들리는 사람들이 존재하나 봐요. 아니 그렇게 했더니 다른 여자랑 눈 맞아가지고 바람나던데요. 아니 칭찬해줄 게 있어야지 칭찬을 해주죠. 여자도 칭찬받고 싶거든요. 그래요. 여러분들 마음이 어떤지 알겠어요. 자, 근데 여러분도 딱히 싫지 않은 남자가 나한테 어? 너 오늘 되게 예쁘다, 이렇게 뜬금포로 툭 던지잖아? 심쿵하잖아. 순간적으로 설레잖아요. 남녀 입장을 바꿔도 마찬가지라고요. 이렇게 툭 던지는 그 남자를 향한 칭찬이요, 의외로 그 남자의 마음을요 진짜 사정없이 쥐고 흔들어 놓는다니까. 근데 이것조차 아직 어려운, 그러니까 아직 익숙하지 않은 여러분들을 위한 눈높이 학습 들어간다. 여러분 입장에서 정말 부담 없이 가볍게 툭 던질 수 있는 그런 칭찬법 제가 예시로 들어드릴게요. 바로 이 MBTI를 이용한 칭찬법인데요. 서로 MBTI를 알기 전에 아, 너 뭐야? 나 뭐 같아? 이런 말이 오갈 때 있잖아요. 그때 자연스럽게 그냥 툭 던지는 거지. 오빠는 왠지 N인 것 같아. 평상시에 말하는 거 보면은 좀 창의적이랄까? 약간 감성이 풍부한 것도 있고. 너 P지? P 아니야? 되게 여유 있어 보이거든. 뭔가 되게 자신감도 있고 쫓기고 그런 성격 아닌 것 같아. 봐봐, 창의적이다, 되게 감성이 풍부한 것 같다, 그리고 자신감이 넘쳐 보인다. 이런 말이요, 갑작스럽게 이렇게 던지기에는 약간 조금 민망할 수가 있거든. 살짝 낯간지럽기도 하고요. 근데 이렇게 MBTI랑 엮어가지고 이렇게 딱 던지면은 일단 내 입장에서 부담이 없잖아. 편하잖아. 하지만 그 속에 그 남자를 향한 칭찬, 인정은 여과 없이 섞을 수가 있으니까. 제가 예시로 들어둔 뭐 MBTI, 뭐 N이냐 P냐 이거 말고도 진짜 많잖아요, 그게. 그러니까 그 남자 성향에 맞게 응용해가지고 잘 한번 써먹어보세요.
뭐? 그리고 세 번째, 기타 등등 이 잔잔바리 내용을요 제가 빠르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뭔가 급 밀착하는 스킨십 방법이거든요. 근데 어려울 게 하나도 없다. 둘이 이렇게 나란히 걸어가거나 아니면 나란히 앉아있을 때 있잖아요. 뭐 남자가 이렇게 두리번거리면서 찾을 때가 있잖아. 아, 여기 어디지? 주문 어디서 해야 되지? 남자가 그렇게 딴 데를 보고 있을 때 살짝 한 5에서 10cm 정도만 그 남자한테 다가가 있어봐. 그렇게 다가간 다음에 정말 시침이 뚝 떼고요. 나도 그쪽 보는 척 이렇게. 그럼 그 남자가 이쪽을 봤다가 다시 내 쪽으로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볼 거 아니야. 그때 흠칫 생각보다 가까이 다가와 있는 나의 뭔가 얼굴을 보고 훅 놀라면서 순간적으로 분위기가 묘해질 수밖에 없다고. 근데 뭐 이걸 가지고 내가 뭐 그 남자 품에 안긴 것도 아니고 참 뭐라 하기도 애매하거든요. 그러니까 남자도 아 뭔가 당황스러우면서도 마음이 깰랑거리는 게 그 묘한 섹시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지. 그리고 제가 단체 술자리에서 써먹을 수 있는 것도 몇 가지 얘기해 볼게요. 뭐 술자리에서 써먹을 수 있는 게 원체 많잖아. 근데 그 중에서 진짜 자연스러우면서도 이 당하는 남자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그 섹시한 분위기를 피해갈 수가 없는 거. 바로 귓속말. 술자리가 시끄럽잖아요. 뭐 여러 명들 막 이렇게 떠들다 보니까 뭐 대단한 비밀 이야기가 아니어도 단둘이 자연스럽게 귓속말로 할 수 있는 얘기가 있다고 살짝 그 남자를 이렇게 땡겨와 툭툭 치면서 그 다음에 저 오빠 오늘 좀 많이 마신 것 같지 않아요? 이런 식이에요. 그것도 진짜 애매한 거리. 그 남자의 귀에서 한 5에서 10cm 딱 요 정도. 그리고 말투도 끈적거리지 않게 담백하게 저 오빠 지금 이러면 당연히 이상하잖아. 근데 여기서 뭔가 조금 더 임팩을 주고 싶다. 그럼 웃음을 섞어주는 거야. 자연스럽게 호흡이 들어가잖아. 저 오빠 오늘 <laughs> 술 많이 마신 거 같지 않아요? 너무 의도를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효과는 2배, 3배 올라가는 거지. 근데 뭐 사전에 주의해야 될 건 아시죠? 화장실 미리 가가지고 내 입냄새 체크. 입을 이럴 때 가리란 말이야. 괜히 딴 데서 가리지 말고. 근데 뭐 평상시에 간이 안 좋아가지고 뭐 어쩔 수 없는 그 속에서 올라온 냄새가 있다. 그런 분들은 제가 진지하게 종합검진을 권해드립니다. 이게 뭐 가그린으로 그게 가려지고 그런 게 뭐? 자, 오늘은 본강의에 넣으려고 했는데 뭔가 약간 잔잔바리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탈락할 수밖에 없는 그 내용을 제가 모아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뭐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, 알림 신청만 부탁드릴게요. 알림 신청 어차피 공짜잖아. 그리고 그걸 하셔야지 약간 본강의에 맛배기를 할 수 있는 총 3강으로 구성된 플러팅의 모든 것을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아무튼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가장 나다운, 일단 나부터 행복한 연애 꼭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